안녕하세요, 하뉴입니다. 오늘은 TIA를 활용한 세 가지 작업을 같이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하이퍼레인의 transaction 남기기, 두 번째는 스트라이드에 TIA를 staking하고 airdrop 받기, 마지막으로는 밀키웨이의 TIA staking하기입니다. 이 작업들을 위해서 우선 Keplr 지갑이 필요하기 때문에 Keplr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먼저 지갑을 만드시고 필요한 TIA와 가스비로 쓰일 소액의 오스모시스를 먼저 구매하셔서 Keplr 지갑으로 보내주시면 기본적인 준비는 끝납니다. TIA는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TIA의 경우 staking을 하면 유동성이 묶이게 되는데 현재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airdrop만을 위한 공격적인 투자는 권유드리기 어렵습니다. 혹시 걱정이 되신다면 hedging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하이퍼레인 사이트로 들어왔습니다. 하이퍼레인도 이백억 이상 투자를 받은 bridge 사이트인데 혹시라도 사용자에게 airdrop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트젝을 남겨두려고 하는 거예요. transaction을 남기기 위해서 우선 지갑을 먼저 연결을 하시고 셀레스티아 체인의 TIA를 뉴트론 체인으로 먼저 넘겨줄게요. 개수는 백 개, 셀프 눌러서 내 지갑으로 send 보내기 하시면은 가스비 확인하신 후에 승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뜨면은 옮겨진 거고요. 확인하신 후에 내 Keplr 지갑을 들어가 보면 셀레스티아 체인에 어, 아직 반영이 안 됐나 봐요. 잠시만요. 네, Keplr 지갑을 들어가 보시면 여기 뉴트론 체인에 있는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걸 눌러서 아이비씨 전송을 누른 다음에 홈 체인 누르시고 수량을 최대로 바꾸시면 아까는 백 개를 보냈는데 지금 구십구 점 구구구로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해요. 그 다음에 수수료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다음 누르시면 승인까지 눌러 전송을 하고 있습니다. 위쪽에 transaction 성공이라는 거 뜨고 그러면은 다시 옮겨진 거고요. 이제 본격적인 staking을 위해서 Stride 사이트에 들어오겠습니다. 자, airdrop 눌러보시면은 현재 얼마나 staking 되어져 있는지 개수랑 금액, 그리고 매일 airdrop 되는 개수와 금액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현재 이백사십만 티아가 staking 되어져 있고 오만 티아를 airdrop 하고 있으니 약 영 점 육오 퍼센트를 받고 있네요. Staking 물량이 많아지는 만큼 내 airdrop 수량은 줄어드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 여기 Learn More를 더 눌러보시면은 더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생각에 중요한 건 백오십 일 동안 스냅샷 진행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처음 육십 일 동안은 두 배 보너스 진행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육 개월 후에 Stride를 청구 가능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하실 거라면 초기에 두 배 보너스를 받는 게 좋으니 빨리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밑으로 내려보면 요즘에 phase 일, 일 일부터 육십 일까지는 오만 Stride, phase 이, 육십일 일부터 백오십 일까지는 이만 이천이백이십이 개 Stride 에어 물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가서 liquid staking을 눌러 staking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밑에 쪽에 보시면은 티아의 개수와 Stride 티아의 개수를 확인할 수 있고, 저는 총 백일 개에서 여기서 육십오 개를 staking 해볼 예정입니다. 스타트 누르고 수수료 확인한 후에 승인 버튼 누르시고, 그리고 airdrop된 Stride는 오스모시스에서 swap 가능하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까지 승인 눌러주시면 중간에 잠깐 화면이 멈췄는데 보시면은 여기 success 되고 이렇게 stake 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제 티아의 개수와 Stride 티아의 개수가 변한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두 번째 작업까지 모두 끝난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밀키웨어에 staking을 해볼 건데요. Stride가 파격적인 airdrop을 하면서 많은 자금이 Stride로 넘어가다 보니 밀키웨어도 가만히 있진 않을 것 같아 밀키웨어에도 조금은 넣어두려고 하는 거고요. 남아있는 삼십육 티아에서 삼십오 개 stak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수 변화, 개수 바뀌어서 삼십육 개로 바뀌었고요. 삼십오 개 stake.
승인 누르고 음, 음. 보시면은 성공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삼십사 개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오늘 할 일은 모두 끝났고요. 저는 장투해 놓은 티아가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staking 진행했지만 혹시라도 현재가로 구매하셔서 진행하실 분들이라면 제 영상뿐 아니라 직접 공부해 보시고 staking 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